아니다. 나름의 생각을 가지고 나름의 독자적인 판단을 가지고 그리고 독자들에게 어떻게 하면 독자들한테 필요한 뉴스를, 필요한 소스를 전해주려고 노력하는 기사들을 제가 상당히 봤습니다. 그래서 더 눈에 띄는 것이죠. 가령 예를 들어서 예전에 빌 게이츠가 엠에스 소프트웨어를 처음 만들었을 때 전 세계에서 독점, 독과점 제재를 굉장히 많-, 받았습니다. 이유는 뭐겠습니까? 대체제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마트에 가면 엠에스 프로세스 버전 일, 이, 삼, 사, 오 계속 이것만 있었어요. 근데 그걸 가지고 유저들한테 선택하라고 합니다. 선택할 수 있는 게 제한됐기 때문에 항상 엠에스만 선택을 했던 거죠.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언론 상황에서도 선택할 수 있는 매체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앞서 쭉 얘기 나왔지만 민노총 언론노조의 지령을 받는 언론들, 그 언론들이 무자비하게 생산해낸 언론들, 국민들이 필요한 게 아니라 특정 정파, 그들이 왜곡해야 될 여론 조작, 여론 공작의 제일 상위단에 있는 사람들이 원하는 뉴스만을 쏟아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자유일보가 지금 해오고 있는 이 역할들이라는 것은 새롭게 독자들에게 새로운 읽을거리를 제공했다는 차원에서 저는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공론의 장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. 하버마스라는 분이 하셨는데 그분이 공론의 장이라는 이론을 꺼냈던 배경은 뭐냐면 이런 거죠. 비판도 겸허히 수용할 수 있고 잘된 이야기, 못된 이야기를 사실에 입각해서 정확하게 여론의 장이 형성되어야 그것이 건전한 여론으로 만들어진다는 게 있는데 그 역할을 저는 자유일보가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이제 제가 모줍지 않게 <clears throat> 바라는 점이 있다면 저는 확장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무슨 말씀이냐면 집토끼만 계속 만족시켜서는 저는 한계가 있다고 보거든요. 가장 원하는 목표, 아까 그 공산주의도 말씀하시고 하셨는데 가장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기에는 저는 한계가 있지 않을까. 무슨 말씀이냐면 앞산, 뒷산, 옆산에서 마구마구 뛰어노는 그런 산토끼들도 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려면 그 사람들의 이야기, 그 사람들이 모르는 이야기, 그런 것들도 저는 같이 자유일보가 그 역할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하나는 뭐냐면 비슷한 얘기인데 더 나아가서 세대 통합이라든지 좀 더 나아간다면 이념 통합의 역할도 자유일보가 정말 자유롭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걸 위해서 필요한 세부 각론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부분들을 제가 여기서 다 말씀드리기는 좀 부족할 것 같고요. 아무튼 소중한 자리 불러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저는 대한민국 방송에 공정이 더 이상 공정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길, 나올 때까지 끝까지 현장에서 투쟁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